완두 기다려. 기다려, 안 돼. 안 돼. 완두 기다려. 안 돼, 기다려. 안 돼. 안 돼. 안 돼, 기다려. 안 돼, 기다려. 안 돼, 기다려. 기다려, 안 돼. 기다려. 기다려. 안 돼, 기다려. 안 돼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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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기다려. 옳지. 잘했어. 기다려. 안 돼, 기다려. 기다려, 안 돼. 안 돼, 기다려. 기다려. 안 돼, 기다려. 기다려. 완두 기다려. 기다려. 옳지. 잘했어. 완두 기다려. 기다려. 안 돼. 기다려. 완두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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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잘했어. 완두 기다려. 완두 기다려. 완두 기다려. 안 돼. 안 돼. 기다려. 기다려.